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 던져보신 적 있으신가요? 불과 반세기 전만 해도 우리나라는 제대로 된 배 한 척 만들 기술조차 갖추지 못했던 황무지나 다름없었죠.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전 세계 바다를 누비는 최첨단 선박의 무려 칠십 퍼센트를 대한민국이 건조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상상조차 어려운 이 놀라운 변화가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우리가 흔히 조선 강국하면 거대한 도크와 웅장한 선박을 떠올리곤 하죠. 하지만 한국 조선업의 태동기는 여러분의 예상과는 사뭇 다릅니다. 첨단 기술은커녕 그야말로 맨손에 가까운 상태에서 시작되었다면 믿으시겠어요? 이 이야기는 단순히 산업의 성공 신화를 넘어섭니다. 기술적인 토대조차 없던 불모지에서 불가능이라는 거대한 벽을 허물고 가능의 역사를 써내려간 인간의 끈질긴 집념과 번뜩이는 혁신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기록이죠. 지금부터 우리는 그야말로 드라마틱한 한국 조선업의 역사를 함께 따라가 볼 겁니다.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을 어떻게 현실로 만들었는지, 그 과정 속에 녹아든 뜨거운 집념과 번뜩이는 혁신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시면 어떨까요? 분명 여러분께도 큰 울림을 선사할 거라 믿습니다. 때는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 대한민국은 아직 개발도상국의 문턱을 겨우 넘어서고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변변한 중공업 시설조차 갖추지 못했던 이 땅에서 배를 만들겠다는 포부는 그야말로 허황된 꿈처럼 들렸을 겁니다. 조선업은 고사하고 기본적인 산업 인프라조차 미약했던 당시의 한국은 기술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불모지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이 막막한 현실 속에서도 거대한 미래를 꿈꾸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정주영 회장이죠. 그는 당시 대한민국 경제의 활로를 조선업에서 찾고자 했습니다. 문제는 천문학적인 자금과 기술이었습니다. 그는 자금 조달을 위해 서독의 한 은행을 찾아갔습니다. 당시 서독은 산업화에 성공한 선진국이었고 그들의 기술력과 자본은 한국에게 절실했죠. 하지만 은행가의 눈에 비친 한국은 어땠을까요? 제대로 된 조선소는커녕 선박을 건조해본 경험조차 없는 나라. 담보로 내세울 만한 것은 황량한 백사장 사진 한 장뿐이었습니다. 은행가는 당연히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당신들이 배를 만들 수 있다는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과연 누가 이런 무모한 도전에 선뜻 거액을 빌려줄 수 있었을까요? 이때 정주영 회장은 주머니에서 오백 원짜리 지폐 한 장을 꺼내 보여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삼백 년 전에 이미 철갑선을 만들었던 민족입니다. 바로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 그림이 새겨진 지폐였죠. 이는 단순한 허세가 아니었습니다. 기술은 없지만 해양 강국의 디엔에이가 우리 안에 흐르고 있다는 불굴의 의지를 담은 선언이었죠. 그리고 그는 울산의 허허벌판 백사장 사진을 내밀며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이곳에 조선소를 지을 것이고 당신들이 주문하는 유조선을 만들겠습니다. 기존의 자산이 아닌 오직 미래의 가능성을 담보로 한 전례 없는 역발상의 제안이었죠.
결국 그의 끈질긴 설득과 강한 집념은 서독 은행가의 마음을 움직였고 마침내 차관을 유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자금으로 현대중공업 울산 조선소 건설의 대장정이 시작된 겁니다. 황량했던 백사장은 삽과 인력에 의존해 시시각각 거대한 조선소의 모습을 갖춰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해외 기술진들은 이런 한국의 무모한 도전을 비웃으며 절대 불가능할 것이라고 단정지었지만 한국인들의 의지는 그 어떤 불신도 꺾을 수 없었죠. 단순히 공장을 짓는 것을 넘어 조선소를 건설하는 동시에 주문받은 배를 건조해야 하는 그야말로 불가능에 가까운 공정이었지만 우리 선조들은 해냈습니다. 밤낮 없이 땀 흘리며 일했고 실행착오 속에서도 끈질기게 기술을 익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칠십사 년 그토록 염원억 염원하던 첫 유조선 애틀랜틱 배런호가 울산 앞바다에 웅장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단 이 년 만에 백사장을 세계적인 조선소로 탈바꿈시키고 거대한 유조선을 건조해낸 기적 같은 순간이었죠. 이는 단순한 선박 한 척의 인도를 넘어 대한민국이 세계 경제의 무대에 당당히 조선 강국으로 첫 발을 내딛는 역사적인 선언이었습니다. 기술 불모지에서 시작된 이 불굴의 도전은 이제 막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애틀랜틱 배런호의 성공적인 인도는 대한민국이 세계 무대에 조선 강국으로 이름을 알리는 첫걸음이었죠. 하지만 이는 거대한 여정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망망대해를 향해 나아가는 배처럼 우리 조선업 앞에는 또 다른 거대한 파고들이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세계 조선 시장은 끊임없이 변화했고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습니다. 단순한 기술력만으로는 더 이상 살아남기 어려운 시대가 도래하고 있었던 거죠. 시간이 흘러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대한민국은 또 한 번 거대한 시련에 직면하게 됩니다. 바로 온 나라를 뒤흔든 IMF 외환 위기였죠. 수많은 기업들이 쓰러지고 국가 경제는 뿌리부터 흔들리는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금을 모아 외화를 갚으려 했던 국민들의 눈물겨운 노력은 당시의 위기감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모든 산업이 위축되었고 조선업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 절박한 위기 속에서 우리 조선업은 오히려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야 한다는 절실함을 느꼈습니다. 단순히 많은 배를 만드는 것을 넘어 더 높은 기술력과 부가가치를 가진 선박으로 승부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그때 우리 눈에 들어온 것이 바로 액화 천연가스 운반선, 즉 엘엔지선이었습니다. 이 배는 일반 유조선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하고 정교한 기술을 요구하는 고부가가치 선박이었죠. 영하 백육십삼 도의 극저온 상태로 액화 천연가스를 운반해야 하기에 특수 합금으로 만들어진 거대한 구형 탱크를 선체 내부에 완벽하게 설치해야 했습니다. 작은 균열이라도 생긴다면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 있는 그야말로 첨단 기술의 집약체였던 겁니다. 당시 이 엘엔지선 건조 기술은 프랑스의 지티티사가 독점하고 있었고 우리는 그들의 기술에 전적으로 의존해야만 했습니다.
기술 사용료도 엄청났지만 무엇보다 해외 기술에 발목 잡혀 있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 조선업의 미래를 어둡게 만들었죠. 선진 기술에 종속된 채로는 결코 진정한 조선 강국이 될 수 없다는 절박한 판단 아래 한국 조선업은 IMF 위기 속에서도 LNG선 독자 기술 개발에 모든 역량을 쏟아붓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연구원과 엔지니어들은 밤낮 없이 연구실에 매달렸습니다. 차가운 도면 위에서 수없이 많은 계산과 설계를 반복했고 실제 모형을 만들어가며 미세한 부분까지 파고들었죠. 실패는 셀 수 없을 만큼 이어졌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국가 경제가 휘청이는 상황에서 오직 이 길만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힐 수 있다는 강한 믿음과 집념이 그들을 이끌었습니다. 마치 정주영 회장이 빈 백사장에 유조선 그림을 그리며 차관을 유치했던 그 불굴의 정신이 다시 한번 연구실과 조선소 현장에서 되살아난 듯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의 끈질긴 노력은 찬란한 결실을 맺게 됩니다. 한국 조선업은 지티티사의 기술을 뛰어넘는 독자적인 LNG선 화물창 기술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하나의 기술을 국산화한 것을 넘어 세계 최고 수준의 LNG선 건조 기술을 독자적으로 확보했다는 엄청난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해외 기술에 의존하지 않고 우리만의 기술로 세계 시장에 당당히 맞설 수 있게 된 거죠. 아이엠에프라는 국가적 위기 속에서 오히려 기술 자립이라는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갔고 그 결과 세계 조선 시장에서 우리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위기 속에서 빛난 기술 자립의 정신은 대한민국 조선업이 나아가야 할 길을 명확히 제시해 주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시선은 단순히 LNG선을 넘어 미래의 바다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의 시선은 단순히 LNG선을 넘어 저 넓은 미래의 바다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이십일 세기 한국 조선업은 더 이상 많이 만드는 것에만 만족하지 않았죠. 어떻게 하면 더 똑똑하고 더 안전하며 환경까지 생각하는 배를 만들 수 있을까? 그 해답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빅데이터 기술이 선박에 접목되면서 배는 단순한 운송수단을 넘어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거대한 스마트 기기로 진화했습니다. 마치 조이스틱 하나로 망망대해를 가로지르는 거대 유람선을 조종하는 에스에프 영화 속 장면이 현실이 된 것 같지 않으세요? 원격으로 선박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진단하고 미처 발생하기도 전에 고장을 예측하며 심지어 가장 효율적인 운항 경로를 스스로 찾아내는 스마트 선박 기술은 이미 한국 조선업의 핵심 경쟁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사람의 개입 없이 스스로 항로를 계획하고 장애물을 회피하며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운항하는 자율 운항 선박 기술은 머지않아 우리의 바다 풍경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바다 위를 유유히 떠다니는 거대한 선박들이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움직이는 모습은 상상만으로도 경외심을 불러일으키죠.
이는 단순히 기술적인 진보를 넘어 인류가 바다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방식 자체를 혁신하는 중대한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 문제에 대한 전 세계적인 관심이 높아지면서 한국 조선업은 친환경 선박 기술 개발에도 선두에 서 있습니다. 암모니아나 수소를 주 연료로 사용하는 차세대 선박 기술은 지구 온난화라는 인류의 당면 과제에 대한 해답을 제시하고 있죠. 더 이상 벙커씨유를 태워 시커먼 연기를 뿜어내던 시대는 저물고 깨끗한 에너지로 푸른 바다를 가르는 미래 선박들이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될 것입니다. 엔진룸 가득 첨단 설비들이 정교하게 작동하며 오직 수증기만을 내뿜는 거대한 선박의 모습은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한 우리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이 아닐까요? 이처럼 한국 조선업은 단순한 건조를 넘어 미래 해양 산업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며 전 세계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수십 년 전 변변한 기술 하나 없던 황량한 백사장에서 유조선 그림을 그리며 시작했던 그 무모한 도전이 이제는 전 세계 바다를 움직이는 최첨단 기술의 상징이 된 것입니다. 한국 조선업은 단순히 배를 만드는 제조업의 한계를 넘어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인간의 집념과 혁신이 이뤄낸 위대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죠. 마치 거친 파도를 헤치고 나아가는 거대한 쇄빙선처럼 수많은 난관과 좌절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오직 한 방향만을 바라보며 나아갔던 우리 선조들의 용기와 지혜가 오늘날의 찰나찰난 결실을 맺게 한 것입니다. 이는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우리 민족의 저력을 여실히 증명하는 감동적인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흔히 기술 강국이라고 이야기할 때 반도체나 아이티 산업만을 떠올리곤 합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바다 위에서 세계를 선도하는 한국 조선업이야말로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진정한 초격차 기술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은 단순히 산업적인 성공을 넘어 불가능해 보이는 꿈을 현실로 만들어낸 인류의 위대한 성취로 기억될 것입니다. 과거의 어려움과 현재의 압도적인 기술력을 대비시켜보면 우리도 어떤 난관에 부딪히더라도 능히 해낼 수 있다는 강한 자부심과 함께 인간의 무한한 가능성에 대한 경외심마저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한국 조선업의 역사는 단순히 과거의 성공 신화로만 기억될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수많은 도전과 미래 산업 경쟁에서 과연 어떤 자세로 임해야 하는지에 대한 강력한 해답을 제시하고 있죠. 기술 불모지에서 세계 최고가 되기까지 끊임없이 미래를 내다보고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았던 그 불굴의 도전 정신과 혁신의 디엔에이는 앞으로도 한국 조선업을, 나아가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가장 강력한 힘이 될 것입니다. 결국 한국 조선업이 세계를 선도하게 된 힘은 기술 불모지에서 해내고야 말겠다는 집념과 끊임없이 미래를 내다본 혁신에 있었습니다. 당신은 이 이야기에서 어떤 영감을 얻으셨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